전까지만 해도 오늘 같은 날이 언제 올까 진짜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모이는 걸 보니까 지금 이 순간이 저에게는 너무 감격스럽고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소중한 순간인 것 같아요.
아, 맏언니 같은 느낌도 사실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네, 아무래도 처음 멤버다 보니까 멤버들이 믿고 따르는 게 많아서.
네.
언니 그리고 동생들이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들어온 트리플 S라는 그룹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웨이브 분들과 만들어갈 추억이 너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완전체가 된 트리플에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리플에스 멤버가 되어서 지금도 믿기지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일단 트리플 S라는 그룹 자체가 기존 K-팝 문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걸그룹이었는데요. 이런 그룹에 제가 마지막 멤버 중 한 명으로 이제 합류하게 되어서 정말 새롭고 영광스러웠습니다. 앞으로 저희의 24인 완전체 앨범 Assemble 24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멤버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번호인 게 저라서 조금 사실 부담도 되고 24라는 숫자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는 숫자라고 생각하는데 그 번호를 제가 맡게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서연이 언니와 제가 이름이 본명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서연으로 시작하고 서연으로 끝나는 이런 트리플 S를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무한 성장해 나갈 행복한 기억들을 같이 나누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네, 저희가 아무래도 다인원이다 보니까 차로 이동한다면 이제 카니발 5대 하고 이번에는 저희가 버스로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음식 시킬 때도 정말 매 시간마다 배달 다 각자 시키기 때문에 정말 쉴 새 없이 밥을 먹습니다.
24명이 각자 배달을 같은 시간에 시켜본 적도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회사에서 좀 다양성을 존중해 주셔가지고 메뉴를 통일을 안 하거든요.
네. 와.
그래서 계속 배달이 와요, 연습 시간에.
그래서 24군데에서 배달이 와서 띵동띵동 여긴 뭐 하는 데야? 이렇게 하고서 어떤 메뉴들 와요? 24가지 메뉴 한 서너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
멤버들은 일단 샐러드 많이 먹고요. 그리고 이제 베이글 많이 좋아하고 키토김밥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역시나.
샵 시간이 좀 이른 것 같아요.
아, 샵을 빨리 가야 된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선발대랑 후발대를 나누거든요. 그래서 보통 아침까지 가는 다음에 이제 새벽 1시부터 갈 때도 있었고, 네, 이제 숙소에서 픽업을 해서 그때 이제 가서 좀 많이 이른 시간에 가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새벽 1시에 출발을 한다고? 와. 그러면 그 선발대와 후발대는 가위바위보로 해요? 뭐 어떻게 정해요?
번호 순으로 할 때도 있고 각자의 뭐 개개인적인 사정마다 바뀔 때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번호 순이면 서연은 S1이니까 새벽 1시에 가야 되네.
네, 이제 뭐 이번 날은 뭐 선발대가 1번부터 뭐 12번까지였다 하면 이제 반대로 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 로테이션. 아.